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 편입니다. 시편 사 편은 고난의 밤에 드리는 기도라고 알려졌습니다. 살다 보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들어선 것 같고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공궁에 빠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즐거움은 사라지고 좋은 날에 대한 소망이 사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소연할 데 없고 등 비빌 언덕이 없는 상황에서 부르는 노래, 드리는 기도가 시편 사 편입니다. 이 시의 저자는 다윗이라고 알려졌는데요. 다윗은 고난의 밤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우리에게 영감을 줍니다. 다윗은 인생의 고난으로 잠들 수 없는 밤에 긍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나를 의로운 자로 여기시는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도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세상 모든 사람들은 종교가 있든 없든 그가 믿는 종교가 무엇이든 기도를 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은 기도하고 또 자신의 바람을 어떤 대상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방향 없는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긍휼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부르짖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크고 작은 환난과 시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대적이 자신의 영광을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꾸미고 거짓을 쫓는 자들이 있다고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대적들로 인한 고통, 풀리지 않는 환경, 자신의 힘으로 감당하기 버거운 고난 속에서 다윗은 인생의 어두운 밤, 영혼의 어두운 밤, 고난의 밤에 하나님께 자신의 아픔을 쏟아냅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환난과 고난의 시간에 되는 대로 감정이 끄는 대로 반응하며 살지 않습니다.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분을 내어도 범죄치 마십시오. 그리고 밤에 잠자리에 누울 때는 마음속으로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리라고 당부합니다. 자기 마음과 입술을 다스리고 죄된 행위에 아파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죽은 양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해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입술의 무정함과 마음속에 숨어있는 악의 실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존을 깨닫게 될수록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겸손함을 삶의 태도로 삼습니다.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이른 것 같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다리고 흔들리고 위태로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열망하는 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응답하시는가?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신다고 표현했습니다. 다윗이 숱한 환난과 고난을 통과하면서 경험한 하나님은 인생의 어두운 밤, 고통 때문에 잠들 수 없는 밤에 주님의 얼굴빛이 비춰온다. 깨달아지면 그때의 숨통이 트이고 이제 살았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빛이 내 삶에 비치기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하루를 살아냅니다. 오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요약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 나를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해라. 주님께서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너희는 분노하여도 죄 짓지 말아라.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려라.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갇힌 것 같을 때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하소연할 데 없어 마음이 답답할 때 우리 부르짖음에 응답하는 하나님께 외치게 하소서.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진 것 같을 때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을 놓지 않게 하소서. 우리 신앙생활과 기도가 현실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화가 나더라도 성질대로 폭발하지 않게 하시고 죄 짓는데 우리 감정이 기울어지지 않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온교회 성도들에게 편히 눕고 일어나는 일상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온 교회는 예배자들이 모이는 교회, 하나님이 보내시고 기뻐하는 성도들의 모임으로 성령님 이끌어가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기초가 견고한 교회로 자라가게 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